얼굴이 좀 많이 처지셨네요.
네.
주름은 없지만 뭘 보면 아냐면 여기가 볼록하니 물주머니처럼 이렇게 채워졌어요.
음, 음,
수술하고 나면 이렇게 물주머니 같은 느낌 있죠? 그런 게 거의 없어지듯이 이렇게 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어머니께서 지금은 광대나 턱이나 넓이가 비슷해 보여요. 왜냐하면 원래 얼굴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누구나 다. 이만큼 위에는 폭이 넓고 아래는 폭이 좁아요.
네.
근데 이게 처져 내려다 보니까 여기나 여기나 비슷하게 이렇게 보여요, 지금. 그런데 이거를 이제 쫙 당겨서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아,
그러면은 얼굴이 여기는 원래 넓으니까 약간 이렇게 돼 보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그러면 잘못 이제 이제까지 익숙해 온 내 얼굴형에 비해서 얼굴이 이렇게 넓었던 것이 이렇게 돼가니까 광대가 돋아났다, 튀어나왔다 이렇게 잘못 아실 수가 있어요.
아, 음, 아, 뼈는 뭐 그대로 있으니까.
근데 그대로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은 나중에 혹시라도 이 수술로 광대가 튀어나왔다 이렇게 오해는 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음, 음.
궁금하신데요.
아니, 저는 이제 이마가 여기가 이제 쏙 들어갔잖아요. 이제 뭐 이런 것은, 음, 예,
할 수 있어요. 이마 여기가 꺼졌잖아요. 꺼지는 거는 이제 우리가 그걸 이마 성형이라 그래요. 근데 이마 성형할 때 사용하는 종류들은 첫째 그다 뭐 지방을 넣느냐, 필러를 넣느냐, 또는 뭐 실리콘 판 이렇게 여기 동그랗게 만든 거 그런 걸 넣느냐, 아니면 그 시멘트라 그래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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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시멘트를 넣어요?
그 시멘트라 그래가지고 세멘트 본 시멘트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나이 들어가지고 이가 전혀 없을 때 틀니 끼죠.
아, 예.
틀니에 그 틀, 이 빨간 잇몸 있죠.
아, 아, 음,
그런 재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까느냐, 또는 이제 여기가 사실은 뼈 모양이 꺼진 거잖아요.
네.
그래서 뼈 물질로 이렇게 채워줘서 나중에 이 채워진 것 자체도 뼈가 돼서 이마뼈고 같은 동질의 생체 뭐 이렇게 그 조합이 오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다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많이 그 아까 그 생체 성분, 뼈 성분 그걸 많이 이용해요.
음, 음, 예,
그게 그 성분 이름은 그 뼈의 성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크게 나눠서 유기물과 무기물 이렇게 한다면 무기물의 한 50%, 4, 50%는 그 성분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성분으로 뼈에 깔아주는 거거든요. 그게 그 성분 이름이 하이드록시 아파타이트라는 성분이에요.
아, 예, 비용이 더 비싸겠네요.
비용이 좀 더 비싸죠, 아무래도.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내가 그 얘기를 하니까 좀 생소하다 해서 좀 나를 실험적으로 쓰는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실험적인 게 아니라 정형외과에서도 뼈를 이식하고 부족하면 그걸 채워 넣는 거예요.
아, 아, 뼈.
뼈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잘 모르니까 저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의학 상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모르는 것은 당연할 거거든요.
음, 음, 그,
그래서 제일 좋은 상담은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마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런 것에 대해서 장단점, 예를 들어서 필러를 넣으면 속에서 스며 내려갈 수가 있다.
예.
지방을 넣으면 얘가 울퉁불퉁해질 수 있다.
이 주사는 맞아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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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
이게 뭐, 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리콘 판을 이렇게 대게 되면 1년이든 2년이든 또는 앞으로 언제든지 핏물이 찰 수 있다.
음,
핏물이 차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어,
그리고 또는 아까 같은 그 시멘트, 본 시멘트를 이렇게 했을 때는 혹시라도 이런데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뭐 할 때는 그걸 다시 뜯어내야 되는 뼈가 아니니까 그런 단점이 있다.
음, 아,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뼈 성분은 뭐 자기 뼈로 되는 장점은 있다.
음,
그러나 절개선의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는 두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치료 경과 회복 기간 동안에만 그러니까 이런 장단점을 다 얘기하고 나면 환자가 판단할 수 있는 그 개념이 와요.
음,
아, 그러면 나는 무슨 재료를 하고 싶다 이런 게 와요. 그러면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게끔 객관적으로 솔직하게 쫙 이렇게 좌판에 깔아놓듯이 그것을 쉽게 걸을 수 있듯이 그렇게 상담을 할 수가 있고 또 해주는 상담이라면 그 수술은 의사를 믿고 맡겨야 돼.
음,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잘 모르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겠죠. 예.
그러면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꾸 아우 그거는 너무 좀 아우 좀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좀 간단하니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간단하게 해라는 그것 자체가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압박이야. 대충 해라는 압박이.
아, 아,
간단이라는 말 자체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안면 거상에서는 대충이라는 말로 이해하면 정확하게 맞아요.
음, 예,
근데 그렇게 수술 내용이 간단할수록 회복 기간이 내가 느끼는 그 치유 과정, 회복 기간이 짧아요. 그래서 간단히 할수록 오늘 했는데 일주일 후에 4, 5일 후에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했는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런데 그렇게 간단히 할수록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불편함이 없어요.
아, 아,
왜? 수술 범위가 넓지가 않으니까. 대신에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뭐냐, 그 효과가 떨어지니까 서비스 같은 느낌으로 많이 얘기를 많이 해.
효과적인 면에서. 음,
그게 바로 뭐냐, 지방 좀 넣어줄게요. 뭐 실로 당겨줄게요.
아,
뭐 고주파, 뭐 레이저로 좀 뭐 피워줄게요. 그런데 사실 수술을 하려고 했으면 수술로 종결을 지어야지, 나머지 그런 걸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처음부터 그걸로 끝내지.
음,
왜 뭐 그 칼자국 길이가 길었든 짧았든 간에 그렇게 자국을 남겨놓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대신에 이제 수술이 좀 더 올바르고 뭐 잘한다는 뜻보다는 표현보다는 올바르게 하면은 그 거상의 효과를 오래 지속시키고 또 거상 효과가 좋고, 그러려면 수술 범위가 아무래도 넓어요.
음, 음,
예, 그래야만이 또 이 그 뭐랄까 속 안에서 자연스럽게 당겨져.
예.
조금 요만큼 해갖고 이러면은 이런 데는 억지로 당겨져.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당겨주게 되고, 그러면 수술 범위가 여기서 요만큼 한 것에 비해서 여기서 이만큼 오게 되잖아요.
저도 유튜브를 예, 선생님 걸 올려주세요.
예. 예, 그러셨어요.
예, 봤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속 안에 살들이 내 살로 돼가는 기간이 필요해요.
음,
그러면 뭐 이제 넓이로 말하면 5제곱센티미터가 내 살로 돼가는 시간하고 10제곱센티미터가 내 살로 돼가는 것에서 느끼는 불편함이 달라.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는 한 6개월 동안만 좀 기다려 주시고 참아 주시면 7개월, 8개월 되면 훨씬 내가 그런 그 불만이라든가 또는 궁금증이 없어져 가니까 그 느낌을 좋게 확 뭐 효과를 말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리 이 좀 뭐랄까 나는 잘 해놨다 하더라도 환자는 내가 내 얼굴에는 적응하기가 어려워요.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서,
왜냐하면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표정이나 표현을 보고 얼굴을 자연스럽다고 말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속 안에서 스마스도 땡겨놨지, 목 근육도 땡겨놨지.
아, 좀 부자연스럽고 스스로가 느끼는 게 그,
그러면 얼굴에서 보면은 표정도 표현도 좀 어색해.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음. 그 기간이 한 6개월 정도 간다는 얘기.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속에 그 내 살로 돼가는 기간이 필요해요. 그것이 최소 6개월이에요.
예, 6개월.
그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내 살로 되어가는 기간, 그것과 또 속 안에서 당겨놓은 것 때문에 두 가지 기간, 그 이유 때문에 어색해.
음, 음, 아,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나를 봤을 때는 어색하게 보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느끼는 게.
같이 내가 이렇게 상담할 때 여기 대기실에서 앉아서 수술 받은 사람, 수술 상담 온 사람 둘이 앉았을 때 얘기한 걸 들어보면 나는 어색한데, 왜냐면 내가 알고 있는 평소에 내 얼굴하고는 다르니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얼마 됐어요?
음,
그러면 3주 됐으면 야, 3주인데 이러냐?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냐?
음,
뭐 예를 들어서 나 70이다. 50대 초중반 같아. 이렇게 다른 사람이 보는 입장에서는 아주 그걸 좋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 그러면은 그런 아까 그 회복의 과정을 6개월을 꼭 6개월로 이렇게 딱 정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예, 예.
그쵸. 그쯤, 예, 되고.
두 달 때에 비해서는 4달 때가 좋아지고, 3달 뭐 처음에 비해서 3달째 훨씬 좋아졌는데 6달 되면 훨씬 좋아지고, 근데 6달이 넘어가니까 그때부터는 나도 좋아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아, 좋아진,
이제 확연하게.
아,
다른 사람만 아까 말한 것처럼 3주 때 좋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말한 것처럼 나도 느껴가는 거예요. 아까 말한 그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근육이 당겨주는 것이 이제 내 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좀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속 살이 단단해지거든요.
음,
단단해지고 그런 과정에서는 약간 이런 울퉁불퉁은 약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이 부드럽게 펴져가니까 자연스러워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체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6개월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요.
엄청 아프겠죠?
실제로 이 살 수술에서는 좀 아픈 건 있어요.
음, 음,
근데 왜냐면 생살을 쬐으니까. 근데 이게 아프다는 것이 되게 언제쯤에서 아프냐, 되게 한 3일 정도 부어있을 때 3일 이후부터는 아프다는 소리 잘 안 해요.
아,
예, 그때부터는 붓기가 잘 안 빠졌다 그래.
아,
그런데 이제 일주일 정도 되면 거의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럴 때는 붓기도 빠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뭐라고 말하냐, 아프다는 소리 이런 것은 아예 안 하고 뭐라고 하냐, 머리는 언제 감아도 돼요 이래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 염색은 또 언제 해야 되나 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아프다는 것은 잠시 하루 이틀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되면 집에는 어떻게 가요?
집에 가시는 거는
<laughs> 그것도,
수술을 할 때 피를 많이 흘렸다든가 이러면 집에 가시는데 힘들어요.
아,
일단은 일었으면 어지럽다든가 이러는데, 근데 출혈이 없으면 오늘 예를 들어서 수술을 4시간 했든 5시간 했든 저녁판에 일어나서 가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 뼈 수술은 바로바로 그날 가셔버리는데, 안면 윤곽 뼈나 턱은 그냥 가셔버리거든요, 오후에. 근데 살 수술은 이게 사이에 피가 좀 고일 수가 있어요.
아, 아프니까.
그래서 그걸 확인하느라고 이게 그 다음 날 오시라 그래. 그러면 수술 받고 나서 그 다음 날 또 오시려면 아침에 오려면 힘들어.
음, 아,
그러니까 그런 목적 때문에 내일 아침에 다시 오시는 게 힘드니까 차라리 하룻밤 주무셨다가 아침에 확인 받고 그냥 가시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한번 오시고 그 다음 일주일 후에 오세요 이래. 그러니까 수술의 내용과 규모에 비해서는 오히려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는 횟수는 훨씬 더 간편해.
음.
예.
만약에 이제 6개월, 9월 달에 이제 9월 달이면 이제 9월 달에 이제 해외여행이 한 달이 잡혀 있어요.
예, 괜찮아.
갈 수 있어요?
그럼요. 지금 3월이죠.
네.
4, 5, 6, 7, 8, 9, 6달이잖아요.
네.
6달 정도 되면은 좋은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 다음에 10달 정도 되면 원장님 덕분에 내가 굉장히 자신감을 찾았다고 그래요.
음. 예뻐졌다 그래요?
여기 왜냐면 환자들이 이게 카톡으로 많이 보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카톡에도 이렇게 읽어보면 그런 말씀을 해요.
음,
여기 보면 벌써 10개월이 되어갑니다. 그 다음에 16일 동안 제가 크루즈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 다음에 덕분에 자신감 있게 다녔어요. 이렇게 와요. 그래서 저도 이런 회복 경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뭐를 기준으로 말하냐. 내가 수술을 안 받아봤기 때문에 몰라요. 근데 환자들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연락을 해주시는 걸 보고 알아요.
음.
근데 저희 병원의 특징은 그냥 모든 수술의 과정이나 이런 그런 기록을 다 환자한테 넣어드려요.
아, 수술 과정.
예, 전체적인 단계별로.
음, 음.
이제 이렇게 다 꼬매놓고 나니까 내가 어디를 뭐 했다 이런 것을 아는 게 아니라 뭐 요 안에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잖아요.
저도 그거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예전에.
예. 그러니까 그 안에 내부적인 거를 다 영상이라든가 사진으로 촬영해서 환자한테 넣어드려요.
예. 음. 그 부작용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부작용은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말은 뭐 출혈이나 염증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은 좀 불편한 것들 이런 것을 부작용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작용들, 그 불편하게 느꼈던 부작용은 대개 6개월 안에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뭘 물어봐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그냥 내가 이런 것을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뭐 알겠냐.
음,
만약에 저를 믿고 오셨다면 원장님을 믿으니까 원장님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세요가 정말 제일 좋은 상담인 것 같아요.
음, 음,
제 경험상으로는 더더군다나 믿을 수 있는 그런 증빙 자료로 제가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다 이렇게 환자들의 수술의 기록과 자료를 환자한테 넣어드리거든요.
네.
여기 보면 뭐 엊그저께 수술한 사람부터 시작해갖고 여기 이런데 아무데나 보면 이렇게 수술 내용의 자료들이 다 있어요. 안에 사진을 하나씩 다 칼라로 이렇게 찍고 또 영상으로 편집해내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것이 스마스인 거예요. 이게. 근데 이 스마스를 보면 스마스를 얼마나 크고 넓게 뗐는가를 한눈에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말로 여기를 쓰는데 여기 스마스도 많이 잘했어요 이런 것보다는 내가 이거를 가지고 설명도 할 수 있고, 또 인천에서 여기 오시는 길에 뭐 인천의 성형외과 선생님을 아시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불편하거나 궁금증이 회복 기간 동안 있어.
음,
근데 또 다른 의사한테 가면 또 물어보고 싶다 했을 때 이런 수술의 과정과 내용을 갖고 보여주면은 누구든지 볼 수가 있어요. 아, 수술을 잘 해놨네요. 뭐 근다든가 뭐 이렇게 뭐 대충 해가지고 뭐 그러려면 뭐하러 서울까지 가셨어요 라든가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수술할 때는 항상 안전해야 돼.
그렇지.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그 안전이라는 게 출혈이에요. 출혈.
출혈.
예. 출혈에서만 정말로 깔끔하게 하면, 저는 그래서 뭐 78세 어머니 막 이렇게 수술할 때 있잖아요.
음,
이 정도, 그렇죠.
78세 되신 분도 오시는 거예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술의 범위를 하려면요, 무서워요.
음, 그죠.
근데 항상 뭐 때문에 그러냐면 피가 많이 나거나 피가 많이 고이면 무서운 거예요. 왜? 노인들은 그것에 대해서 출혈에 대해서 굉장히 그 바이탈, 그 혈압이나 이런 것들에서 그 민감해요.
음,
그래서 항상 수술을 할 때는 노인들 뭐 이렇게 할 때도 그렇지만 1cc 출혈이 나오면 젊은 사람의 5cc, 10cc에 해당되는 정도의 출혈이다. 그러니까 가능한 최대한 출혈이 안 나오게끔 나는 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70대도 아무 걱정하지 않고 수술해요. 다만 그런 수술을 하기 전에는 환자의 컨디션을 잘 봐야 돼. 예를 들어서 당뇨가 있다든가 이런 것을 다 체크해서 근데 또
네. 그 당뇨 있고 그러면 못 하지 않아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할 수 있어요?
그것도 이제 수술 그 비용 환자 말만 듣고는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견서도 하나 떼온다든가, 그리고 또 내가 뭐 대부분 또 그 수치에 대해서 알거든요.
아, 검사. 예.
뭐 그러면 그걸 내가 또 그걸 주로 전문으로 하는 내과 내 친구한테 전화해서 이 정도인데 어떡할까? 그러면 아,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그런 거 듣고 나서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수술하기 전에 사전에 환자의 컨디션, 몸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서 해야 할 환자, 하지 말아야 할 환자를 구분하고, 그 다음엔 나머지는 수술 의사의 테크닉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테크닉에서 출혈해서 깔끔하면 제일 안전한 거예요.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수술 시간은 이제 내시경으로 제가 하는 수술 범위가 굉장히 크고 넓거든요. 아래로 말하면 요 쇄골뼈 있잖아요. 뼈에서 속매듭 하나 위에까지 내려와요.
음,
그러면 뒤에서는 어디냐? 여기 머릿속에 있는 뒷꼭지 여기 살 있죠.
예, 예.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와요. 그 다음에 가운데 중심으로는 기도의 바로 옆에까지 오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범위를 그렇게 크게 넓게 하는 것에 비해서는 수술 시간이 저는 작다고 생각해요. 보통 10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보통 한 4시간 아니면 4시간 반.
아, 4시간. 아, 큰 수술이구나.
예. 예. 근데 쌍꺼풀도 조금 복잡한 것은 2시간씩 막 이렇게 해요. 예. 그래서 수술 시간이 좀 더 길었다고 해서 큰 수술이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항상 수술을 깔끔하게 해야 돼.
음,
깔끔하게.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예. 그것이 수술했던 환자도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이고 회복도 빠르고 그런 거예요.
아. 만약에 수술하고 한 달 정도 되면은 예, 내가 스스로 느끼는 불편함만 있는 거예요. 막 이런 상처 같은 거는.
제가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3주를 얘기를 해요.
음,
3주.
네.
예, 그러니까 뭐 또 이렇게 요양업을 하시는 그 도우미 역할을 하시는 어머니들 계시거든요. 보통 2주 하고 나서 가서 일하셔요.
음.
2주.
아니, 한 달, 만약에 내가 한다면 한 달 후에 지금 아기 손주를 지금 한 조금 며칠 한 3일 봐줘야 되는 <laughs> 상황이라서 내가 아프면은 자리를 못 보거든요.
충분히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픈 거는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일 정도 하면.
처음에 한 3일. 예. 근데 그것도 아프다기보다도 부으니까 불편했어요. 그리고
비용